여러분 댁내 무고하신가요? 어, 저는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아서 자가격리 중에 있답니다. 남편이 먼저 양성 판정을 받아서 자가격리하면서 철저한 거리두기를 한다고 하였으나 저도 걸리고 말았네요. 남편 확진 후 저도 바로 검사했더니 일 회 때 음성, 이 회차도 음성, 그러더니 삼 회차 이상에서 가서 피씨알 검사를 했더니 확진이 나오는 거예요. 평소 몸살 감기처럼 몸이 으슬으슬하면서 몸이 다운되는 느낌이 들더니 어, 밤에는 진땀도 나고 그 등판 전체에 통증도 오더라고요. 어, 다음 날은 머리도 지끈거리고 목에 이물감도 생기고 어, 붓더니 또 가래도 조금씩 나왔어요. 아, 걸렸구나 생각을 했죠. 그래서 검사를 했고 양성을 받았지요. 어, 감기약도 복용하고 따뜻한 물 많이 마시고 소금물로 가글 하고 뭐 비타민씨도 챙겨 먹어가면서 계피차도 먹고 좋다는 거 다 했네요. 무료할 수 있는 이 시간인데 아, 저에게는 이 다육이가 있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네요. 어, 사다 놨던 그 다육이들도 있고 해서 아주 제대로 날이 바빠서 못하고 있었는데 <laughs> 오히려 예, 이런 작업도 하고 더 세심히 더 잘 보듬어 줄 수 있는 것 같아요. 다른 것들을 못하니까. 요거는 레드벨벳입니다. 예쁘죠? 이제 안에 붉은 자주색 빛이 이제 안으로 꽁꽁, 어, 되면서 엄청 예뻐질 거예요. 이렇게 해서 레드벨벳 심었습니다.
제가 이 핑크루비를 엄청 좋아하고 어, 예쁜 아이들도 몇 개 이렇게 가지고 있고 했었는데 얘네들을 오래도록 잘 키울 수가 없더라고요. 다른 것들은 뭐 십 년 가지고 있는 아이들도 있고 오, 육 년은 기본이고, 그런데 얘들은 이렇게 예뻤다가도 금방 짜부러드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왜 얘는 이렇게 잘 못 키우는지, 그래서 또 이제 저한테 핑크루비가 어, 다 사라져서 다시 얘를 또 좀 예쁘게 키워보려고 어, 제가 가는 그 키핑장 거기에서 이렇게 사왔어요. 근데 그냥, 그냥 빨간 그 아가 손처럼 그렇게 떼글떼글 예쁜데, 그래서 그 모습을 너무 좋아하는데, 근데 이렇게 얘가 반짝 예뻤다가는 그냥 어우 너무 예쁘다 막 하다 보면은 쓰러지는 거예요. 어, 오래 좀 두고 보고 싶은데. 오늘도 삼 일째 바람이 엄청 부네요. 뉴스를 보고 있노라니 그 저 아랫역에 거기 울진 삼척 동해 그쪽에 그렇게 산불이 크게 나서 아우 정말 안타까워 죽겠어요. 고생하시는 분들, 또 집 잃고 그 이재민들, 이재민 거기 같이 체육관에 계시는 분들, 아우 너무 안 됐고, 아 세상이 참 어수선하네요. 빨리 모든 것이 좀 정상으로 돌아왔으면 좋겠어요. 우리 자꾸 우리의 그 희망을, 어, 앗아가는 것 같아서 참 걱정이 되네요. 또 빨리 바람도 멎고, 어, 산불도 멎고, 어, 모든 분들이 일상으로 돌아와서 좀 활기찬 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요즘에 자가 격리하면서 더 간절하게 바라고 있답니다. 저는 이렇게 꽉 차고 이렇게 흘러 넘치는 목대가 이렇게 살짝 이렇게 내려오는 그런 수형을 좋아해서 이렇게 꽉 차는 화분에 심으려니까 흙이 많이 밖으로 넘치네요.
핑크 루비 이렇게 심었습니다. 저는 이렇게 꽉 차서 그 이렇게 한쪽에 이렇게 떨어지는 수형을 좋아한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좀 약간 작은 듯한 그런 화분에다 이렇게 심었어요. 이거는 조한 다니엘입니다. 또 제가 조한 다니엘 역시 어, 좀 예쁘게 좀 잘 못 키워서 또 하나를 데려와 봤습니다. 조한 다니엘. 예쁘죠? 귀엽죠? 여기 분 좀 보세요. 너무 예쁘죠? 이렇게 저는 이렇게 흙놀이를 마쳤고요. 또 너무 무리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오늘은 이 정도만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. 구독자님들도 건강 잘 챙기세요. 감사합니다.